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서로 축복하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붙잡는, 그 이름 붙잡고 기도하는 한 주 되셨습니까? 호세아 6장 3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우리를 향하여서 힘써 여호와를 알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믿음은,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것도 그냥 안 하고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것이냐? 그 말은 아닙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지만 힘써 여호와를 알아야 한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힘써 말씀을 통하여, 예배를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알고 그 이름 가운데 있는 그 능력을 나의 것으로, 우리의 것으로 누려야 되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잠언 9장 10절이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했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바로 최고의 지혜요 지식이다 라는 것입니다. 미가 3장 1절은 말씀하고 있지요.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라고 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삶의 본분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핵심이요, 이 BC와 AD의 이 기준이 되시며 역사의 주인공이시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힘써 알고 믿고 누려야 합니다. 오늘 9절 말씀이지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도록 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를 힘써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충만해야 됩니까? 그 이유지요. 요한복음 17장 3절이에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것만이 우리의 영생이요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그 언약을 붙잡는 귀한 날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말씀하고 있지요. 이 이새의 줄기에서 나는 싹, 그 뿌리에서 나는 한 가지, 그 열매 맺는 이 싹과 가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사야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가득 있는 이 말씀이죠. 10절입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만민의 기치가 되어질 것이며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열방을 구원하는 그 이름이다라는 거예요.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오직 홀로 영광 받으실 분이시지요. 바로 이새의 뿌리에서 날 싹은 만민을 구원할 메시아를 가리키는 거예요. 약속되신 메시아, 바로 구원자 누굽니까? 마태복음 1장 1절 가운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분은 예언된 대로 아브라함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분이에요. 바로 누굽니까? 동정녀를 통하여서 처녀의 몸에서 이 땅에 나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 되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을 여신 바로 예수님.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베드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것을 깨달아 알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했지요. 바로 이 그리스도의 직분을 성취하신 예수님, 이분이 바로 우리의 메시아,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우리는 구원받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승천하셨는데, 아니 그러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는데 승천하신 주님, 아니 지금 우리가 보지도 못하고 어떻게 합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는 승천하셨지만 지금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함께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2절 가운데 보면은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보혜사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가운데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잠시만이 아니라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어떻게 함께 하십니까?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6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예수님께서는 이 하늘로 가실 것을 아시고 가시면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주실 것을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이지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했어요. 이 부활의 주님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이렇게 제자들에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약속하신 거예요. 성령 임하면 기분이 좋다 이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 약속하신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20절이지요. 이 제자들이 기다리던 성령을 받았어요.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임하셨는데 바로 주님께서 함께 역사하셨다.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증인이 되게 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승천하셨지만 그 부활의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믿는 자 속에 성령으로 함께하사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과 함께하는 자는 권능받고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이 성령 충만 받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 이루시는 거예요. 성령 충만 받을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고요. 우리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 나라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모습이 어떻냐? 3절에서 이 9절 가운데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3절에서 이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셔서 이 세상 심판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나라예요. 3절 가운데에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신다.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신다. 공의로 심판하며 정직으로 판단할 것이요. 그의 입에 막대기로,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그의 말씀으로 세상을 통치하시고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시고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말씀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공의로 성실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요 다스리시는 주님이 되시는 것이지요. 바로 그 하나님 나라예요. 그 하나님 나라는 어떻습니까? 6절부터 9절 가운데 보면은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독사의 굴에서 손을 넣고 장난하게 되어져도 모든 곳에서 해됨도 상함도 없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기이한 일이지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어떻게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살 수 있습니까? 표범이 어린 염소와 어떻게 함께 누울 수가 있습니까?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어떻게 함께 있고 어린 아이에게 이렇게 끌림을 인도를 받겠습니까?
어떻게 암소와 곰이 함께 먹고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있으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곳이다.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해됨도 없어요. 상함도 없어요. 참 평안이 있는 곳입니다. 평강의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그래서 참 평안을 주시는 그곳 하나님 나라지. 요한복음 14장 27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바로 성령 충만 속에서 임하게 되어지는 하나님 나라는 그리스도가 주인 되셔서 아무것도 근심 염려 걱정할 것 없는 평안이 임하는 나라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귀한 하나님 나라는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질 것인데 사도행전 1장 3절이에요. 부활의 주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이 사명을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 이루는 사명, 하나님 나라 반드시 임하게 되어지는데 그 가운데 쓰임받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에게 이 사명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이 놀라운 일을 이루시겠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끊임없이 분쟁과 갈등, 전쟁과 기근이 계속되어지는데 그것은 정치인도 막을 수 없고요. 과학자도 막을 수 없고요. 의사도 막을 수 없지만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그 이름의 능력을 아는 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가진 자를 통하여서 이 세상을 완전히 뒤바꾸고 살리는, 회복시키는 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허락하시겠다. 하나님 나라 임하는 이 귀한 은혜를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라고 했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핵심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로 약속하신 구원자 메시아가 누구시냐? 여호와를 우리가 알아야지 영생을 얻게 되어지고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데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바로 무엇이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아는 것이요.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일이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6장 29절 가운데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라고 했어요. 무엇이 하나님의 일이며 무엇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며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예레미야 9장 24절이지요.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분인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이심을 믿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써 알고 믿고 누림으로 성령 충만받아서 하나님 나라 이루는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모든 에벤에셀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서로 축복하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힘써 여호와를 압시다. 다시 한번 우리 인사하면서 축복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믿읍시다. 우리 여러분들은 다 아시고 믿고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가장 우리가 우리의 고민, 염려 있는 그 순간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진짜 알고 고백하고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지요. 우리 시간 같이 찬양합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게 되어질 것이다. 우리 같이 찬양하면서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같이 찬양하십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은 같이, 물이 바다 덮은 같이, 물이 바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은 같이, 물이 바다 덮은 같이, 물이 바다 덮은 같이 보리라 그날에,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물이 바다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은 인정하는 것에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은 같이, 물이 바다 덮은 같이, 물이 바다 덮은 같이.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십니다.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하신 주님. 주님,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메시아 곧 그리스도가 예수님이심을 우리가 힘써 알고 믿게 하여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누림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이루시겠다 약속하셨소. 주님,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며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 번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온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먼저 불러주시사 우리를 앞서 불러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를 알도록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도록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힘써 그리스도를 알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힘써 그리스도를 알고 누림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받게 하여 주옵소서. 힘써 여호와를 아버지 알고 누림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받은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이 하나님 나라야 이루는 주역들이 되어지도록 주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우리 에벤에셀 가족들이 성령 충만받게 하여 주셔서 정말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 이루는 참된 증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이름 붙잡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하셨사오니 힘써 우리가 여호와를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보내신 구원자 그리스도를 힘써 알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케 되어 성령 충만받아 하나님 나라 이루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